26페이지에 12번입니다. 자, 첫 번째 개념은 가운데 거는 루트가 있고 왼쪽 오른쪽 루트가 없다는 겁니다. 그게 개념입니다. 그럼 어떻게 할까? 전부 통일해줘야죠. 전부 제곱을, 제곱이 전부 루트를 없애든지 아니면 전부 루트를 씌워주든지 둘 중에 하나입니다. 전부 루트를 씌워줍시다. 이렇게. 됩니까? 이제 루트 안쪽만 비교하면 되는 겁니다. 그래서 3x 플러스 5에다가 여기가 49가 되는 거고 여기가 144. 조금 조심해야 되는 건 여기 등호 있고 여기 등호 없는 거 조심해줘야 돼. 자, 이거 이거 없애버리면 얘가 45가 되죠.
네?
44 아니에요?
44 아니에요?
44가 되죠. 여기는 뭐 됩니까? 단순 계산이 안 된다는 139
139.
139.
됩니까? 이렇게. 자, 그래서 이거 3으로 나누면은 얘가 3분의 44, 그지?
네.
10.
여기 x, 그 다음에 여기는 얼마 됩니까?
이 10.
3분의 139.
3분의 139 이렇게
음.
됐죠? 그 다음 얘가 대충 얼마입니까?
10.
10,
2.
12점 얼마.
12점 얼마? 12점 얼마야?
아니,
14.
아, 14.
4.
13,
아,
14.
14, 14점 얼마 얼마.
아, 아.
14점 얼마 맞아?
네.
네.
이렇게 되겠죠?
네.
그 다음 여기는
40. 6점 얼마 얼마.
46점 얼마 됩니까? 이렇게 따라왔어?
네.
이렇게 되는 거죠? 그럼 x가 지금 자연수라고 했거든? 자연수인데 가장 큰 수는 46이 되겠죠?
작.
네.
아, 네.
46점 얼마 얼마보다 작으면 되는 거니까 46 들어가는 거 아닙니까?
음.
네.
여기 14점 얼마 얼마니까 14 이러면 안 돼, 그지?
네.
이거보다 커야 되니까 15가 되겠죠, 이렇게?
15.
되겠지? 그래서 이거 두 개 빼달라고 돼 있으니까 실제로 빼주시면 되고. 되겠지? 뭐 개수 구해달라고 하면 어떻게 하는지 알지? 한쪽에서 한쪽 빼가지고 맞춰주는 거죠.
아, 어?
두 개를 빼주세요.